네, 이번 코인은 이제 솔라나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2025년 2월 11일에 그러니까 거의 두 달 하고 한 10일 전이죠. 그때 분석을 시작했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때 솔라나의 가격대를 보시면 200불대였고, 이제 그때도 저는 이제 여기 126불, 그다음 112불, 85불, 그러니까 지금과 다르지 않는 차트 분석을 가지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때도 보시면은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면, 첫 번째 이 파랑색 선이 있죠. 이 파랑색 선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자, 첫 번째 여기서 상승을 하고 눌림이 나왔을 때 이 0.5 구간, 피보나치 0.5 구간에서 눌림이 나오고 그 다음에 1 구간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라고 써놓은 얘기고, 이제 두 번째 사진을 보시면은 그렇다면 우리가 이 파랑색을 이 노란색으로 봤을 때, 이 노란색 하나의 상승으로 봤을 때 다시 한번 눌림이 나온다면 분할 매수 구간으로는 177에서 126, 이 피보나치 구간과 중첩되는 이 구간에서 할 수 있고, 혹여라도 126불, 이 하얀색 선 있죠? 이거를 이탈할 시에는 85불까지의 하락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사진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분할 매수 구간에서 잡았을 때는 어디서 익절을 하면 좋냐라는 부분은 이제 여기 1구간, 1차 TP 400불, 그다음 2차 TP는 520불, 그다음에 3차는 570불, 이러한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분석을 한 차트고요. 지금 이제 현재 차트로 넘어와서 보면 이평선을 잠깐 꺼볼게요. 지금 제가 분석했을 때는 여기 2월달 200불에 있을 때였고, 그다음 지금 예상했던 대로 이 큰 상승, 이 노란색 큰 상승에 대한 눌림이 0.618 이 구간까지 왔다가 지금 반등이 나온 상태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솔라나 매수 전략은 진입의 근거는 그대로 언급했던 여기 구간, 이 노란색 구간에서 진입의 근거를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여기 85불 있죠. 그러니까 85불을 깼는데도 존버를 한다고 솔라나를 잡고 계시면은 그건 진짜 멍청한 짓이에요. 85불을 이탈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두셔야 돼요. 손절을. 하지만 그 전에 이제 이 박스 안에서 이렇게 횡보를 한다면은 매수를 해봐도 좋을 것 같고, 112불을 기점으로 내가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될지 고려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거는 112불을 손절의 근거로 사용을 하시면 좋아요. 다만 손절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만약에 85불까지도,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깨고 85불 또 터치하러 갈 거 아니에요. 근데 85불 또한 이탈했는데 손절을 하지 못한다? 그거는 진짜 멍청한 짓이고, 이 85불에서는 꼭, 진짜 꼭 하셔야 돼요. 그래서 112불을 일단은 손절의 근거로 생각을 하시고 매수 전략을 세우시면 되고, 그 외에는 이제 여기서 분할 매수하면서 이제 만약에 상승이 나왔을 때, 물론 어디서 익절할지는 본인의 선택과 판단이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여기서 좀 잘 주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 이제 올라갔을 때는 이제 뭐 요런데, 이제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도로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코인이고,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그 다음에 손익비도 좋은 구간에 위치해 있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 하실 분들은 꼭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평선도 함께 지금 보자면 지금 대부분 다 이러한 모양새일 텐데, 이평선 얘도 단기 이평이 이 62평을 지금 돌파한 상태죠. 지금 골든 크로스인 상태예요. 그럼 진짜 보수적으로 하실 분들은 지금 이 62평의 지지 구간, 그러니까 즉 지금 133불의 짧은 손절을 갖고 단타를 치셔도 좋은 근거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평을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 이제 저처럼 이렇게 피보나치를 이용하거나 혹은 지지 저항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매수 전략을 세워보셔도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더리움이랑 솔라나를 굉장히 많이 비교를 하는데, 이더 살 바에는 저라면 솔라나를 매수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솔라나, 지금까지 솔라나였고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